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오늘은 스티치가 매우 아름다운 자스민 스티치 티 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아름답지요. 이 앞면이고요. 뒷면입니다. 이렇게 자스민 스티치로만도 쓸 수 있고요. 저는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두 가지 모양이 다 예쁜 것 같습니다. 초록초록합니다. 아주 싱그럽습니다. 또 정열적인 색이죠. 아주 예쁩니다. 또 화사한 색이지요. 아주 예쁩니다. 이 자스민 스티치 뜰 때 준비물은요. 저는 헤라 울실 사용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코바늘은 7호 코바늘입니다. 가위, 단수링, 돗바늘 필요합니다. 이 자스민 스티치 뜨기 전에 비단 코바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자스민 스티치 뜨는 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매듭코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바늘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매듭코 하나 만들어 줍니다. 사슬을 4개 해줄게요. 사슬 하나, 사슬 둘, 사슬 셋, 사슬 넷. 첫 번째 사슬이 여기입니다. 이곳에 이렇게 바늘을 넣을 겁니다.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보면 고리가 두 고리 생겼습니다. 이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보면 작은 원이 생겼어요. 사슬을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그리고 이렇게 실을 맞춰줍니다. 약간 길게 해줬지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습니다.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실의 길이 맞춰줍니다. 바늘에 실을 한번 감습니다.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실의 길이 맞춰줍니다. 그동안에는 이렇게 떴는데요. 이렇게 떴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뜨지 않습니다. 이 실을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위에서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러면 옆구리에 이런 모양이 하나 생겼어요. 한 번에 쭉 통과했지요. 그 다음에 이 옆구리에 생긴 이 실 밑으로 바늘을 넣습니다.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보면 두 고리 생겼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 이제 빼뜨기 해준 거예요. 사슬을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실을 이렇게 당겨서 이 코를 좀 넓게 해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습니다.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빼뜨기 한 곳 있지요? 이곳입니다. 이렇게 모아 떠진 곳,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보면 세 고리 생겼습니다. 길이 맞춰줍니다. 다시 바늘에 실을 한번 감습니다. 같은 자리입니다. 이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보면 다섯 고리가 생겼습니다. 다섯 고리 생겼으면 이제 이 밑으로 갑니다. 이 원으로 갑니다. 여기도 바늘에 실을 한번 감습니다. 이 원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길이 맞춰줍니다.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다시 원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원 안에는 이 고리가 하나, 둘, 셋, 네 개 생겼죠. 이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여기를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윗부분을 실을 걸어서 한 번에 주르륵 통과합니다. 그러면 또 여기 옆구리 이 실이 있습니다. 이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을 갑니다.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보면 고리가 두 고리 생겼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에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계속 이렇게 된 형태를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사슬 하나 해줍니다. 실을 쭉 당겨줍니다. 바늘에 실 감습니다. 이곳 있죠? 빼뜨기 한 곳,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실 길이 맞춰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길이 맞춰줍니다. 이 첫 번째 여기는 항상 다섯 코가 생깁니다. 이 기둥코 때문에 다섯 코가 생깁니다. 이제 이 원으로 갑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 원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길이 맞춰줍니다. 한 번 더 바늘에 실을 감습니다. 또 이 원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길이 맞춰줍니다.
여기 네 고리, 여기 다섯 고리 생겼죠. 이제 한 번에 통과해 줄 겁니다. 이 실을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윗부분에서 주르륵 한 번에 통과해 줍니다. 보고 여기 옆구리 실이 여기 있죠. 옆구리 실 이 밑으로 바늘 넣습니다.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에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 밑에 이 모양이 하나, 둘, 세 개가 생겼네요. 이 모양이 6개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빠르게 해볼게요. 잡고 한 번에 통과. 옆구리 실 이 밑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사슬 하나 길이 약간 해주고요. 여기지요. 이곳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 길이 맞춰주고 바늘에 실 감고요. 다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길이 맞춰주고 다섯 고리 생겼습니다. 이곳으로 갑니다. 실 감아주고 길이 맞춰주고 실 감아주고 가져와서 길이 맞춰주고 여기 이 실 잡습니다. 위에서 한 번에 쭈르륵 통과. 옆구리 실 옆으로 바늘 가서 실 가져와서 빼뜨기. 사슬 하나 길이 약간 길게 하고요. 다시 이곳에 바늘 넣고 실 이렇게 가져오고요. 실 감았죠? 다시 이렇게 가져옵니다. 다섯 고리 만들어졌습니다. 이곳에 바늘에 실 감아서 실 이렇게 가져와서 실 길이 맞춰줍니다. 바늘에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 가져와서 실 길이 맞춰줍니다. 여기 잡죠? 여기 잡고 한 번에 통과. 옆으로 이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꽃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건데요. 여기다 바늘을 넣을 거예요. 사슬 하나, 사슬 하나 해주고 약간 빼서 이 코 길게 해주지요. 바늘에 실을 감습니다. 이곳이지요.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 이렇게 가져와서 길이 맞춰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길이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곳 잡고요. 위에서 바늘 이렇게 끌어옵니다. 옆구리실 있죠? 이 밑으로 바늘 들어가서 이렇게만 해줍니다. 그리고 이곳이죠? 이곳에 바늘을 넣습니다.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보면 세 고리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왼쪽 고리가 두 고리 통과합니다. 한 번에 이렇게 통과합니다. 1단이 끝났습니다. 2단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이거 길게 코 늘려주고요. 이곳입니다. 이곳에 실 이렇게 가져옵니다. 바늘에 실 감아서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다섯 고리 생겼지요. 옆구리 실 잡습니다. 한 번에 통과합니다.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해줍니다. 2단에 기둥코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이 한 개만 해줍니다. 사슬 하나 해줍니다. 코 이렇게 길게 해주고요. 바늘에 실을 감습니다. 여기 지금 빼뜨기 했던 곳, 이곳에 바늘을 넣습니다. 실 이렇게 갖고 오고요. 기법은 똑같죠. 이렇게 다섯 코가 됐습니다. 꽃잎이 세 개 모아지는 것을 저는 3둥이라고 칭을 할 건데요. 이렇게 바늘을 넣을 겁니다. 여기다 여기다 바늘을 넣을 겁니다. 바늘에 실 감고요. 이곳이죠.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또 바늘에 실을 감습니다. 이곳입니다. 여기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지금 한 뭉치, 두 뭉치, 이쪽 거 가져가면 세 뭉치죠. 바늘에 실을 감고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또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이제 실이 세 뭉치가 있다고 해서 저는 삼둥이라고 부릅니다. 옆구리 실 잡습니다. 잡고 위에서 바늘 실 주르륵 가져옵니다. 옆구리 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밑으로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지금 보면 이 기둥코 빼고 이렇게 꽃잎이 세 개 모아졌어요. 이게 저는 삼둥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삼둥이 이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1번입니다. 1번 사슬 하나, 코 이렇게 길게 빼고요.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또 마찬가지죠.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바늘을 저는 여기다 넣을 겁니다. 이제 이둥이를 만들죠. 바늘에 실 가져와서 이곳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이렇게 길이 맞춰주고요. 이렇게 또 바늘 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실 이렇게 길이 맞춰줍니다. 옆구리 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져와서 빼뜨기. 요게 이둥입니다. 지금 하나, 두 번째. 첫 번째는 3둥이 해주고 두 번째는 2둥이 해주면 됩니다. 다시 이제 1번 합니다. 1번 3둥이 사슬 하나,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오고요. 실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다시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두 뭉치 됐죠? 이제 세 뭉치 만들어줘야 되죠. 다음 칸에 이렇게 실 가져오고요. 이렇게 실 가져옵니다. 3등이 됐습니다. 옆구리 실 잡아주고요. 실 한 번에 주르륵 빼줍니다. 여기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나, 둘, 하나, 두 번째는 이둥이 만들어줍니다. 사슬 하나, 코 길게 해주고요. 한 번, 두 번. 이곳이죠. 이곳에 한 번, 두 번. 여기 잡고요. 주르륵 빼주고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들어갑니다. 실 가져와서 빼뜨기. 2단의 규칙은 첫 번째 3둥이, 두 번째 2둥이, 첫 번째 3둥이, 두 번째 2둥이. 지금은 두 번째 했죠. 이제 첫 번째 3둥이 합니다. 사슬 하나, 코 길게 해주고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여기입니다. 3둥이죠. 한 번, 두 번. 옆구리 잡아주고요. 주르륵 빼줍니다. 옆구리 밑으로 이렇게 바늘 넣고 빼뜨기.
두 번째입니다. 사슬 하나, 실 길게 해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둥이지요. 옆구리 실 잡아주고요. 한 번에 주르륵 빼줍니다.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 가져와서 빼뜨기. 같은 방법으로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형태가 제 형태하고 같은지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3둥이죠. 첫 번째 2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2둥이로 끝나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나오면 맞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이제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2둥이를 떴기 때문에 이제 3둥이 해줍니다. 사슬 하나, 약간 길게 해주고요. 한 번, 두 번, 이곳에 한 번, 두 번. 여기는 이곳으로 갑니다. 이곳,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곳입니다. 바늘에 실 감고 이곳에 한 번, 또 같이 두 번. 이렇게 3둥이가 됐습니다. 옆구리 실 잡아주고요. 한 번에 주르륵 빼줍니다. 빼줬지요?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들어갑니다. 실 들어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이제 연결할 건데요. 이곳에 연결을 할 겁니다. 사슬 하나, 실 길게 해주고요. 바늘에 실 감고 한 번, 두 번, 옆구리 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 이 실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가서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있죠? 여기 밑으로 바늘 들어갑니다. 그럼 세 고리가 생깁니다. 왼쪽 고리가 두 고리를 통과합니다. 이렇게 한 번에 통과를 시켜줬습니다. 2단이 끝났는데 자스민 스티치 참 예쁘지요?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3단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코 길게 해주고요. 한 번, 두 번입니다. 옆구리실 잡아주고요. 한 번에 통과해 줍니다. 옆구리실 밑으로 바늘 들어가서 빼뜨기 해줍니다. 이 3단의 기둥이 만들어졌습니다. 사슬 하나 해줍니다.
실 약간 길게 해주고요. 이 3단의 규칙은요, 3둥이 2번, 2둥이 1번입니다. 바늘에 실 감고요. 이곳에 바늘을 넣고 이렇게 실 가져옵니다. 패턴은 똑같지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런 형태. 그 다음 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3둥이가 이제 만들어졌지요. 옆구리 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합니다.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이렇게 3둥이가 한번 만들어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가 생깁니다. 지금 3둥이 한번 만들어졌지요. 사슬 하나 길게 빼주고요. 이곳에 한 번, 두 번, 이곳에 한 번, 두 번, 3둥이니까 여기까지 가야 되죠. 한 번, 두 번. 3둥이 만들어졌습니다. 옆구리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 옆구리실 옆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져와서 빼뜨기. 3둥이가 1, 2번입니다. 세 번째는 2둥이 합니다. 사슬 하나 이렇게 놓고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2둥이 됐죠? 옆구리 실 잡고 한 번에 통과. 여기 실 밑으로 바늘 넣어서 빼뜨기. 보시면 1번 3둥이, 2번 3둥이, 3번은 2둥이입니다. 반복합니다. 1번 3둥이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에 통과. 옆구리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 번에 통과. 1번 했지요. 사슬 하나, 또 3둥입니다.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에 통과. 옆구리 실 밑으로 짜서 빼뜨기. 세 번째 이제 2둥이 합니다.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통과, 실 넣고 빼뜨기. 3단의 규칙은 첫 번째 3둥이, 두 번째 3둥이, 세 번째는 2둥입니다. 이렇게 3둥이, 3둥이, 2둥입니다.
이렇게 단수링을 표시해주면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2둥이 했으니까 3둥입니다. 사슬 하나 길게 빼주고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3둥이가 됐습니다. 잡고 한 번에 통과, 옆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이제 3둥이 한 번 했지요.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더 가지요. 한 번, 두 번. 3둥이 만들어졌습니다. 한 번에 통과, 옆에 실 밑으로 바늘을 넣고 빼뜨기. 이제 한 번, 두 번 했으니까 이제 2둥이 해줘야 되죠. 한 번, 두 번, 통과, 앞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2둥이 할 때마다 이 단수링을 이렇게 걸어주면요, 자스민 스티치를 훨씬 더 편하게 뜰 수 있습니다. 뭐 초보자도 쉽게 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저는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뜨신 형태가 제 형태와 같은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3둥이, 3둥이, 2둥이, 2둥이 할 때 이렇게 단수링 했습니다. 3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3둥이, 2둥이, 3둥이, 3둥이, 2둥이. 지금 3둥이 했습니다. 또 3둥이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3둥이 한 번 더 합니다. 사슬 하나 해주고요. 코 늘려주시고 한 번, 두 번, 이곳이죠. 이곳에 한 번, 두 번, 이곳으로 갑니다. 이곳에 한 번, 두 번, 3둥이 됐습니다. 옆에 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 옆구리 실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가서 바늘 가져와서 빼뜨기. 요 형태가 됐어요. 사슬 하나, 실 길게 빼주고요.
한 번, 두 번 해줍니다. 옆구리실 잡고요. 한 번에 통과. 옆구리실 밑으로 바늘 들어가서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그리고 이곳입니다. 이곳에 이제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요 형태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두 고리를 통과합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럼 요 형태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개. 이게 18개가 나옵니다. 이대로 쓰셔도 아주 예쁩니다. 이대로 쓰실 분들은 이렇게 사슬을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이 실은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꼬리실을 감춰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겠습니다. 테두리 해주겠습니다. 이런 형태지요. 지금 빼뜨기 한 상태예요. 사슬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이곳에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 짧은뜨기 하나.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에 큰 사슬이 있어요. 여기에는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을 해주고요. 여기 이제 모았던 곳, 여기 구멍 생긴 곳은 짧은뜨기 한 번, 여기도 있죠. 한 번, 두 번, 여기 모았던 곳 한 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으로 갑니다. 이곳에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가운데 한 번, 여기죠. 한 번, 두 번, 여기 가운데 한 번, 여기도 한 번, 두 번, 여기 가운데 한 번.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이곳에 짧은뜨기, 여기가 기둥코지요. 여기가 첫 코입니다. 짧은뜨기 첫 코지요. 이 밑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이제 마무리단 할 건데요. 이 마무리단은 이렇게 앞으로 바늘이 가는 게 아니라 이 뒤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짧은뜨기를 뒤돌아 뜨는 겁니다. 우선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바늘 들어가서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두 고리 생겼지요? 한 번에 통과. 쉽습니다. 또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 뒤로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과. 여기도 이렇게 넣고 실 가져와서 통과. 이제 마무리가 이렇게 되고 있죠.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여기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도리 통과. 여기가 지금 처음 시작한 곳이죠. 이곳으로 갑니다. 이곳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도리 통과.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이 실을 빼주시고 잘라주세요. 돗바늘 가져오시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줄 겁니다. 돗바늘을 여기다 이렇게 낍니다. 끼고 여기죠. 첫 번째 되돌아뜨기 뜬 곳, 이곳에 끼고 옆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바늘 넣고요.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 실도 같은 방법으로 정리해 주세요. 아주 예쁜 자스민 스티치 티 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비단 코바늘 자스민 스티치 티 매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뜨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